액자를 열고 배경지를 꺼내줍니다. 그 위에 십자가를 올리고 십자가 모양을 연필로 따라 그려줍니다. 연필로 그린 십자가 위에 꽃을 놓아줄게요. 진분홍 수국과 분홍색 락스퍼를 놓았어요. 흰색 수국도 놓아줄게요. 연분홍 수국도 놓아줍니다. 하얀 수국 꽃잎을 잘라서 나눠 붙여줍니다. 분홍색 레이스 flower도 잘라서 나눠 붙여줄게요. 하얀 개망초도 넣어주고 고비를 잘라서 사이사이에 넣어줄게요. 중간중간 십자가 틀을 올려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작업해주세요. 그래야 꽃의 구성을 좀 더 디테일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
디자인이 끝났으면 십자가를 압화풀로 붙여주세요. 아크릴 필름을 벗겨내고 액자 속에 넣어주면 꽃으로 드리는 기도, 압화 십자가가 완성이에요. 영상 속 제품을 구매하시는 방법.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더보기가 열리면 제품별 링크가 나올 거예요. 원하시는 제품의 링크를 누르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